인간관계에 있어서 친하면 친할수록 더 크고 깊게 느끼며 한번 내뱉으면 영원히 지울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뾰족하게 날카롭고 무심코 던진 돌멩이 같은 그것. 그래서 상처가 되어 아물어도 평생 흔적이 남는 그것은 바로 말실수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많은 말실수를 합니다. 말실수는 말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지만 말이기 때문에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도 없습니다. 말실수를 하고 관계가 틀어지고 나서야 후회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중 특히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가리지 못해 주변을 곤란하게 하고 스스로의 인생도 망치는 사람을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어떤 모임이든 꼭 그런 사람들이 한 명씩 있기 마련인데요. 우리의 삶에서 말이란 참으로 편리하지만 한편으론 양날의 칼과도 같습니다. 말실수는 깨져버린 유리와도 같습니다. 깨진 유리는 잘게 파편이 되어 사방으로 흩어져서 몸에 튀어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말실수를 줄이려고 말을 아예 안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하지만 며칠 안가 그 결심이 무너진 적은 없으신가요? 또한 말은 마음이 인쇄된 출력본이라고도 해서 결국 마음을 잘 다스리면 말도 곱게 나오는 것이라 마음을 깨끗하게 뽀드득 소리가 나게 닦아두어야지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마음은 만질 수가 없어서 마음을 어떻게 닦아야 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어느 때는 홧김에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에게 잊지 못할 상처를 주기도 하죠. 무심코 해버린 말과 무심코 지어버린 표정들. 우리가 삶을 사는 데 있어 말실수만큼이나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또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말을 하지 않고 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조금의 수다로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다면 힘들고 지치는 세상살이에 내 자랑과 남 이야기만큼 재미있는 게 또 있을까요? 하지만 정도를 벗어나고 요령이 없으면 이 재미가 큰 재앙으로 바뀌게 되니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면서 이것만큼은 언급하지 말아야 할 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남의 허물과 비밀은 되도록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살면서 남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삽니다. 그리고 남의 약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은 일이 아니라는 건 알지만 살면서 어떻게 남의 이야기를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세상 돌아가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어떻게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남의 이야기를 할 때 조심해야 한다면 그것은 내 이야기를 듣는 상대가 누구인가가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기적적으로 내가 한 이야기를 무덤까지 가지고 갈 사람이 있다면, 내가 한 이야기를 남에게 절대로 말하지 않을 사람이 있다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부디 남의 단점에 대해 입에 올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남의 비밀과 사생활은 무엇보다 흥미로울 수 있는 이야기이지만 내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재미에 너무 빠진다면 입이 가벼운 사람으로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어려울 때 곁에 있어줄 사람이 없어질 수 있으니 남의 이야기, 특히 남의 단점을 이야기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마음속 깊이 이해받고 싶은 마음에 진정으로 공감받고 싶어서 내 생각과 내 치부를 쉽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연인과 부부 사이에서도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사이가 좋았을 때는 서로의 사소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곤 하지만 관계가 나쁠 때에는 오히려 그게 서로의 약점이 됩니다. 물론 솔직함과 투명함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뢰를 형성하기에 좋지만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솔직한 내 이야기가 오히려 나의 약점이 되어 돌아왔던 적은 없으신가요? 연인과 부부는 서로 많은 부분에서 충돌하며 관계를 조율합니다. 그 과정에서 좋은 감정만 있을 수는 없죠. 그렇게 감정이 격앙되어 있을 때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가 가장 아플 만한 곳을 골라서 모질게 찌릅니다. 약점은 말 그대로 약점이어서 같은 강도의 색이라도 내가 받는 상처의 크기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깊을 수 있습니다. 그리 되면 그 충돌은 단순한 관계 이해를 위한 조율이 아니라 평생 잊혀지지 않는 상처가 되어 관계 회복이 불가능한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장은 내 모든 걸 함께 하고픈 사람이 있어서 혹은 조금 답답해서 외로워서 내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기보다 내 삶의 소중한 부분을 곱게 접어서 내 마음 한켠에 숨겨두는 것은 어떨까요?
불행이든 행복이든 그 경험들이 오늘의 여러분을 있게 했기에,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오신 삶은 모두 소중하기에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아끼고 존중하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돈 자랑을 하지 마세요. 요즘 젊은이들은 말합니다. 내 돈으로 내가 사서 자랑한다는데 무슨 참견이냐고, 내 생활을 가식 없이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건데 그게 뭐가 잘못되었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젊은이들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합리화할 논리를 찾고 싶을 뿐이겠죠. 그리고 젊은이들은 아직 해보지 않은 것이 많아서 가져보지 못한 것들이 많다 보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요즘은 물질과 마음 둘 다 궁핍한 세상이다 보니 돈으로라도 자존감과 우월감을 남의 눈치 안 보고 누리고 싶은 마음도 당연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다들 박수쳐도 속마음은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애쓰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불행히 친구의 권유로 투자를 했다가 돈을 잃은 사람도 있고 퇴직금을 아들의 사업자금으로 줬다가 몽땅 잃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저마다의 사연으로 아쉬운 것이 바로 돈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백마디 욕설보다도 더 아픈 게 나의 돈 자랑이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또한 괜히 돈 자랑을 하면 여기저기에서 아쉬운 소리를 하는 사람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또한 친근감을 표하면서 다가와서 자기가 잘 아는 투자처가 있다며 투자를 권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속이고자 하면 능히 속일 수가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사기를 칠 때 백 퍼센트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의 진실에 거짓을 이십 퍼센트가량 섞습니다. 심지어 그 계획을 십 년 넘게 준비하는 사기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멀쩡한 사람이 사기를 당하고 돈을 잃는 것입니다. 내가 바보라서 배움이 짧아서 사기를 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이 있는 걸 사기꾼들이 알아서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의심이 많아지고 인간관계가 간소해집니다. 그만큼 경험과 지혜가 쌓이니 당연한 것입니다.
과연 돈 앞에 초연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러하니 남은 인생이 무탈하고자 하신다면 돈 자랑은 부디 깊숙이 넣어두시고 소탈하고 편안한 복장으로 자유롭게 가고 싶으신 곳 다니시며 남은 인생을 즐기시길 권해봅니다. 네 번째, 나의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지 마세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지요. 이 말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보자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사람이 많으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나의 목표를 입 밖으로 꺼내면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먹잇감이 되기 쉽습니다. 그리하여 물어보지도 않았는데도 각종 조언들이 쏟아지곤 하죠. 물론 타인의 조언과 지지를 구하는 것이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람들의 의견과 관점은 서로 다르고 각자의 경험에 따라 상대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해보지 않은 자의 조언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자랑하지 마세요. 우리는 흔히들 자랑을 하고 자랑하는 걸 들으며 삽니다. 남편이 승진한 것 자랑하고 자식이 공부 잘해서 유명 대학 가면 자랑하고 자식이 잘나도 자랑, 인물이 훤해도 키가 커도 자랑하며 나중에는 손주 자랑까지 합니다. 다만 어쩌다가 한두 번 하는 자랑쯤이야 문제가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나는 사람마다 기다렸다는 듯이 자랑한다면 그 자랑을 매번 듣는 사람의 기분은 그리 좋지는 않겠죠. 지는 낙엽이 온전할 리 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이것 하나만은 잊지 마세요. 주름 많은 몸이라고 해서 왜 희망과 욕망이 없을까요? 그 희망과 욕망이 긍정적일 때 일상의 동력이 되어 우리 삶은 발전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노인의 삶이라 하여 초라히 여기지 마시고 아름답고 당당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